쌍둥이기출문제 9번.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선분 AH와 선분 BC가 직교하고 각 B가 30도, 각 C가 45도, 선분 BC가 6일 때 선분 AH 길이를 구하시오. 자, 그렇다면 각부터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90도, 30도, 이쪽은 60도가 되겠죠. 그리고 90도, 45도, 이쪽은 45도가 됩니다. 지금 제시되어 있는 힌트가 6이라는 힌트가 있죠. 이 6은 BH 길이 더하기 CH 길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선분 BC 길이는 선분 BH 길이 플러스 선분 CH 길이이고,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것은 선분 AH 길이 구하는 것이니까 이 BH와 CH 길이를 선분 AH를 활용하여 표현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6이 돼야 되니까요. 그렇다면 선분 AH 길이 도출할 수 있겠죠. 자, 제시되어 있는 각 60도를 기준으로 선분 AH분의 이 BH 탄젠트 값을 이용해서 BH 길이를 표현해 봅시다. 선분 BH 길이는 선분 AH 곱하기 탄젠트 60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런 다음 선분 CH도 한번 해봅시다. 선분 CH 길이는 제시되어 있는 각 45도를 기준으로 또 탄젠트 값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겠네요. 얘는 다시 선분 AH 곱하기 탄젠트 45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 두 개 더한 게 뭐다? 6이 돼야 된다고 우리가 식을 세워놨죠. 그러면 AH 길이가 중복되니까 우리 AH 길이를 뽑아낸다면 BH 플러스 CH 길이는 선분 AH로 묶어내면 탄젠트 60도 플러스 탄젠트 45도의 값이 됩니다. 이게 6이 되어야 하고, 자, 그렇다면 탄젠트 60 플러스 탄젠트 45 두 개 계산해서 더해주면 탄젠트 60이 뭐죠? 루트 3이죠. 그리고 탄젠트 45는 1입니다. 선분 AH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1이 6이 된다. 선분 AH 길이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루트 3 플러스 1 분의 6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런 다음 유리화 해주시면 분모 분자의 루트 3 마이너스 1을 각각 곱해주는 것이 되겠죠. 루트 3 마이너스 1을 각각 곱해줍시다. 그러면 분모는 2로 정리될 것이고 약분해서 계산해주면 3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정답은 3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입니다.